저를 마세요. 아, 나 촬영 것 같아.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미쳤죠. 너같이 미쳤네요.
지금 뒤로 밀면은 도미노 현상 그대로 일어나는데.
너 살인범이야 그러면.
피기 전에 뭐라 했는 줄 알아요? 팔이 짧아 슬프네.
아니 얘가 이거 휴지를 잡겠다고 이렇게 팔을 뻗는데 얘가 팔이 안 닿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일어서서 낑낑대는 거야.
어떡해요. 더 잡아야 되는데.
다시 한번 보여줄래요? <laughs> 저기요, 웃지 마세요. 아까랑 <laughs> 똑같이 하세요.
약간 똑같이 했어요.
오씨, 야, 이렇게 찍으니까 카레 우동처럼 보이냐 색깔이.
사진 찍었어야 돼요.
이거 라멘이에요, 여러분. 하얀 라멘이에요. <laughs> 카레, 왜 카레색으로 보이지?
아니,
드세요.
사진. 아, 너 이거 이상하게 보인다고. 자, 지금 황건하 선수가 일 등을 달리고 있는 가- 가운데 지금 박현수 선수가 이 등을 달리고 있고요. 지금 자, 박현수 선수, 박현수 선수 여기서 안쪽 탄력 쇼.
여기 왜 제 침대에 누우신 거죠?
아니, 왜요?
아니, 여기 제 침대예요.
그래요? 어떡해. 한 침대 쓰든가. 네? 아니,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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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를 왜 자꾸 찍으세요?
저 오늘 화장 안 해서 안 돼요.
나도 지금
현재 서울숲역까지 두 정거장이 남았는데 화장실이 급하신 우리의 의지씨.
이분이 뭐라는 줄 알아요? 막 벗겨버린다고 막 바지를.
제가요? 제가 언제 그랬어요? 당신이 그랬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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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애가 있어요.
아, 여자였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그래서 뒷머리가 이렇게.
아니, 자꾸 뒷머리를 자꾸 여자로 만드세요.
이 형이 이걸 노려놨습니다. 같이 내려갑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 펍지가 덥다.
잠깐만요.
나오자마자 쪄 죽겠어요.
괜히 온 것 같기도 하고. 오늘 배그 경기 한국 입상 못하면
어차피 우승 못할 거 거의 반 확실인데.
입상은 못하고.
어차피 우승은 베트남.
어우 왜.
성수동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팔찌 받았어요.
더워요.
저 초청해주신 관계자 매니저 형은 그 오늘 프릭스 롤 경기가 있어서 그거 끝나고 좀 늦게 온다고 하네요.
아, 내가 프릭스에서 뛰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프릭스는 카트라이더 팀을 다시 만들기 바랍니다. 파, 파워에이드냐 이거?
레모네이드 같은 거, 블루 레모네이드 같은 그런 느낌.
이게 약간 햄버거 같고요. 이게 치킨이고 뭔 소스인지 모르겠고 요게 바게트 같거든요.
자, 이끼랑 스폰지밥이랑 이건 뭐 로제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최애예요.
반캔 딱 따라주셨어요.
줄 거면 다 주지. 정해져 있어요.
그냥 랜덤으로 했는데 두 번 한 거야?
그, 아닐걸?
그건 아닌가? 가격은 똑같은 건가?
마우스패드 이쁜데? 이게 이쁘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쁘다고? 난 이게 이쁜데?
뭔가 때 타면은 이런 색깔 너무
가장 무난하잖아.
이게 근데 약간 어? 너 배그 뭐 갔다 왔구나? 약간 받았구나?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럼 얘는 배그가 아니다?
아니, 배그가 아니고 이거는 아니, 배그가 아니고 배틀그라운드라 써져 있는데 뭘 이게, 이게 배그지.
얘는 배그도 아니다? <laughs>
훈련했어.
여기는 펍지 선수 상층에 피씨방이 또 있더라고요.
근데 피방이 있냐?
약간 경기장처럼 생긴 피씨방이랄까? 아, 좆됐다.
얘네 서클 들어오긴 해야 될 것 같아.
치명적인 실수가. 행운의 번호. 오늘 혹시 내가 제일 끝번호인 것 같다 하시는 분 있나요? 어? 내가 제일 마지막에 들어왔다. 그리고 뭐 내가 제일 마지막에 원래 문을 닫고 들어온 것 같다. 팔십 번 있나요? 혹시 팔십 번? 팔십. 팔십? 어, 축하드려요. 네.
누구냐 이거?
자, 우리가 또 이렇게 하는 사이에 경기가 시작됐으니까 이제 경기만 좀 만나보고 이어서
이걸 봤네? 이걸 봤네?
자, 하나, 둘, 셋, 대한민국!
한국팀이 멸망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치킨이나 먹읍시다.
탈등되겠는데?
치킨이나 먹읍시다.
탈등되겠다, 탈등되겠다고요.
다 보고 나왔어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근데 솔직히 한국은 그냥 세 번째 라운드부터 망해가지고.
사실 솔직하게 말하자면 어제 망했어요, 어제.
그것도 맞, 그것도 맞. 마지막에 근데 그 어, 미국과 호주의 싸움에서 호주의 고춧가루
미국과 호주, 글, 글트니햄 vs 쉬림지. 쉬림지. 자, 그럼 저희는 어, 오늘은 이렇게 PNC viewing 파티 참석을 해봤고요. 저는 이제 의지를 천안까지 데려다주고 다시 집에 가야 됩니다. 참고로 저는 맥주 먹어서 운전 안 되고 아빠가 차를 끌고 와서, 아니요 아니요 아빠가 차를 끌고 와서 이제 천안까지 데려다주고 다시 올라올 예정입니다.
이 형이 운전한대요. 코치 쿠라예요. 마이 왕샤 마이 왕샤.
네, 중국인 김희지 씨의
중국 이 등 했어요.
중국 잘해. 아, 히마스가 미친놈이야. 네, 암튼 viewing 파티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오도록 할게요.
카바 잘 자요.